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25장 묵상입니다. 지금까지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했는데 본장부터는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예언합니다. 이것은 이방 민족을 향한 심판이 이스라엘의 운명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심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방 민족을 향한 심판의 결론은 심판을 통해 그 나라들이 여호와께서 참된 주이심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 예언은 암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암몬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뒤 롯과 작은 딸을 통해 낳은 벤암미의 후손입니다. 그들은 유다의 성소가 더럽혀지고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지고 백성이 사로잡혔을 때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다른 사람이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칭찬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이 여호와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러므로 암몬은 심판받고 하나님이 주 여호와이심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모압에 대한 심판이 예언됩니다. 모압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뒤 롯과 큰딸이 동침해 낳은 후손입니다. 이들은 유다 족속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인정하지 않고 이방과 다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어도 유다의 멸망을 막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도 암몬과 마찬가지로 동방 사람에게 넘겨지는 징계를 받고 다시는 그 이름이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로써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에돔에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에돔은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할 때 유다를 쳐서 원수를 갚았기 때문입니다. 즉 에돔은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운 형제국이면서도 그 조상 에서와 야곱의 일로 인하여 줄곧 이스라엘에 대하여 적대적 태도를 취하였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납치당할 때 도망하였던 도피자들을 죽이고 사로잡아 바벨론에 돌려주는 등의 비열한 짓을 일삼음으로써 사람과 짐승까지 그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라는 심판이 선언됩니다. 하나님은 원수 갚는 주체가 당신이심을 에돔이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끝으로 블레셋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당시부터 이스라엘을 경쟁자로 여기며 미워하고 적대적 태도를 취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상 본단락의 내용을 통하여 이스라엘 주변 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은 선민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대적하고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존재로 비춰지고 세상 사람들처럼 많은 잘못을 범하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주께서 도우셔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승리의 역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